방금 속보가 떴습니다. 화성 연쇄 살인사건의 진범이 검거가 되었다고 합니다. 33년 만에 검거가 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화성 연쇄 살인사건을 분석을 해서 영상을 올리는 와중에 이렇게 진범이 검거가 되어서 정말 기쁘고요. 대한민국 과학수사 만세. 8월 22일 첫 영상에서 화성 연쇄 살인사건의 이 진범과 비슷한 BTK와 이제 비교를 했을 때 화성 연쇄 살인범은 죽거나 떠나지 않고 추가 범행을 저지르거나 아니면 마지막에 BTK처럼 은퇴살인을 기획을 했을 것이다. 그리고 추가 범행이나 은퇴살인을 실행했을 때 그때 검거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우리에게 있을 것이라고 이제 예측을 했었는데요. 이미 화성 연쇄 살인사건의 살인범은 추가 범행을 저질러서 검거가 되어 교도소에 수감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10건의 사건의 그 현장에서 발견된 DNA 2개와 지금 수감되어 있는 용의자와 유전자 2개가 지금 일치하다고 합니다. 엄청난 일이죠. 33년 전 그 DNA를 보관하고 있다가 그 당시 방법으로 유전자 검사를 다시 해가지고 전수조사를 다시 해가지고 그 DNA 그 똑같은 것을 찾아낸 거죠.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의 33년 전 영구 미제 사건이 해결이 되었습니다. 31년 만에 해결된 BTK 데니스 레이더 사건, 그리고 43년 만에 해결된 골드 스테이트 킬러 사건, 그리고 14년 만에 해결된 중국판 화성 연쇄살인 사건, 바이인 연쇄살인 사건과 함께 이제 한국의 33년 만에 해결된 화성 연쇄살인 사건, 대한민국도 이제 세계 어디에다 내놔도 과학수사만큼은 빠지지 않는다. 그 수많은 수감자들을 그 DNA를 일일이 수십 년 전 방법으로 다시 조사를 해서 이 범인을 뽑아낸 대한민국 경찰에게 큰 박수와 갈채를 보냅니다. 범인을 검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